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산이라는 주제를 조금 다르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누군가는 부모로부터 현금을, 누군가는 집을, 상가 건물이나 땅을, 어떤 이는 회사를 물려받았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얼마나 많은 재산을 상속받았는가를 유산의 기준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유산은 눈에 보이는 재산이 아니라 삶의 방향과 태도라는 것을 이제야 조금씩 알게 됩니다. 부모가 평생 살아오며 찾은 바른 법칙 혹은 실패를 통해 얻은 귀한 깨달음이 진짜 유산일 수 있습니다. 그 유산을 자녀에게 전하며 빠르게 살아가도록 이끌어주는 것, 그것이 참된 상속 아닐까요? 또 다른 유산은 부모가 끝내 이루지 못한 꿈과 뜻을 자녀가 대신 이루어달라는 간절한 마음일지도 모릅니다. 그 뜻을 이어주기 위해 남겨진 재산이 있다면 그건 단순한 자산이 아니라 의미 있는 자본입니다. 저는 돌아가신 부모님으로부터 재산을 직접 상속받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생각합니다. 부모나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좋지 않은 습관들, 예를 들면 고집, 간섭, 잘난 체, 남탓, 불평 같은 것들을 하나씩 바로잡아가는 것이 진정한 유산의 정리이며 바른 상속이라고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효를 행하는 길이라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받은 유산을 돌아보며 바르게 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